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이 개발 중인 차세대 경전차, 바로 이천이십육 년 형 K 이십일에서 백오 엠비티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전차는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미래전에서 요구되는 속도, 화력, 기동성, 그리고 첨단 전자전 능력을 완벽히 반영한 차세대 플랫폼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과연 이 전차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왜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K 이십일에서 백오 엠비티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기존의 K 이십일 보병전투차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K 이십일은 한국군이 자체 개발한 중형급 장갑차로 이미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여기에 백오 밀리미터 주포를 탑재하여 화력을 대폭 강화한 모델이 바로 K 이십일에서 백오입니다. 백오 밀리미터 포는 기존 구십 밀리미터 급 화기와 비교했을 때 훨씬 더 강력한 관통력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최신 탄종과 조합되면 중형 전차나 심지어 일부 구형 주력 전차까지도 격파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왜 한국은 이런 차세대 경전차를 개발하고 있을까요? 이유는 명확합니다. 현대전은 더 이상 단순히 강력한 화력과 두꺼운 장갑을 가진 전차만으로 승리할 수 없습니다. 지형이 복잡하고 도심전이 증가하면서 기동성과 신속한 전개가 무엇보다 중요해졌습니다. K 이십일에서 백오는 무게를 줄이면서도 강력한 화력을 유지하여 도심전과 산악지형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한국의 지형은 산악과 도심이 혼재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특화된 전차가 반드시 필요하죠. K 이십일에서 백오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최신형 사격통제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전차장이 목표를 포착하면 자동으로 사격 솔루션을 제공하고 포수는 단 몇 초 만에 정확한 사격이 가능합니다. 심지어 움직이는 목표나 악천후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명중률을 보장합니다. 여기에 최신 열상 장비와 주야간 관측 장비가 장착되어 있어 어둠 속이나 연막 속에서도 목표를 확실하게 식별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포탄을 쏘는 전차가 아니라 정보전과 네트워크 중심전에서 핵심 역할을 하는 스마트 플랫폼으로 진화한 것이죠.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자동장전 시스템입니다. 기존의 수동장전 방식보다 훨씬 빠른 발사 속도를 제공하며 전투 중 승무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승무원은 전차장, 포수, 운전병으로 최소화되며 내부 공간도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자동화는 전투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장기적인 인력 부담까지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방호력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K 이십일에서 백오는 기존 K 이십일 차체를 기반으로 하지만 복합장갑과 모듈형 장갑 시스템을 적용하여 생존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특히 알피지나 에이티지엠 같은 대전차 무기에 대응하기 위해 능동방호 시스템 에이피에스도 탑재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단순히 피탄을 막는 수준을 넘어 위협을 사전에 제거하는 적극적인 방어 개념이 적용된 것입니다.
여기에 추가로 연막탄 발사기와 레이저 경보장치도 기본 사양으로 탑재되어 있어 전장에서의 생존 확률을 극대화합니다. 기동성 역시 빠질 수 없습니다. 케이 이십일에서 백오는 기존 케이 이십일의 뛰어난 기동성을 이어받아 천마력급 엔진과 자동 변속기를 탑재하여 최고 속도와 가속 성능 모두 우수합니다. 특히 도하 능력, 험지 돌파력, 급경사 등판 능력 등 모든 측면에서 탁월한 성능을 보입니다. 심지어 경량화 덕분에 항공수송 능력까지 갖추고 있어 공중기동작전에도 투입될 수 있습니다. 이는 해외 파병이나 긴급 대응작전에 있어서도 큰 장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한국은 이 전차를 단순히 국내 운용뿐만 아니라 수출용으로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미 동남아시아, 중동 등에서 경전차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케이 이십일에서 백오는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K 투 흑표와 같은 고가의 주력 전차를 구매하기 어려운 국가들에게는 케이 이십일에서 백오가 매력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 이십일에서 백오는 단순한 개량형이 아니라 미래 전장을 대비한 완전한 차세대 경전차입니다. 스마트한 전투 시스템, 강력한 화력, 뛰어난 기동성, 그리고 향상된 생존성까지 이 모든 요소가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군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에서 이 전차를 만나볼 수 있을지 매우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케이 이십일에서 백오가 앞으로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할 것 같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신 무기 체계와 방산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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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스크립트는 약 구백 단어에 맞춰 작성했으며 시청자 몰입을 위해 정보 전달과 스토리텔링을 자연스럽게 섞었습니다. 원하면 SEO 친화적인 제목과 설명도 바로 만들어줄까요?